여름 성경학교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부제로 광야에서 만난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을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기술하면서 그들이 당한 일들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 수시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죽을 것만 같은 그런 상황에 직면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알아야 합니다. 우리 다 함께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우리 스크린 보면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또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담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 가운데에 시험 당한 자가 있으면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는 단순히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탈출한 그 이야기가 아니라 먹을 것도 쉴 것도 마땅치 않았던 광야의 여정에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배워가는 과정, 그게 진짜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름을 통하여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계시하셨는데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서 일과에서 배우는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 예호와. 그래서 일과의 제목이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요. 반응하라는 거죠. 이과에서 배우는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 라파. 그리고 공과 제목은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 우리를 치료하세요. 3과에서 배우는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 니시. 공과 제목이 여호와 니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세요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본문의 위치는 마라의 선물을 달게 하신 여호와 라파와 아말렉의 침략이 있을 때에 모세가 손을 들 때에 승리하게 하신 여호와 니시, 그 하나님의 이름을 배우는 그 중간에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라파와 여호와 니시를 배우는데 그 중간에 위치한 게 오늘 본문입니다. 먼저 출애굽기 17장 1절을 또 스크린 보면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백성의 노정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와의 명령을 따랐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떨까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순종했다면은 당연히 순탄할 것을 예상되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인도하니까 아주 편안하고 순탄할 것이 예상됩니다. 그런데 저기 뭐라고 적혔습니까? 마실 물이 없는지라 없는지라. 그럼 이게 이상하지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신광야를 떠나서 그 노정대로 행하여 그 계획대로 해서 드디어 르비딤에 이르렀는데 거기에 물이 없었습니다. 광야에서 물이 없다는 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광야에서 물은 생존과 직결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이런 어려움이 닥쳤다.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백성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지도자 모세와 다투었습니다. 여기 다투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단순히 불평하는 정도가 아니라 원고와 피고가 서로 막 격렬하게 공격하면서 진행하는 그런 논쟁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항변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모세가 대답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모세는 이 백성들의 원망 속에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담겨 있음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3절 하반절에 보면은 목이 말라 물을 찾는 백성들이 모세에게 원망하기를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라고 했습니다. 원어적으로 보면 막 빈정대는 그런 말투를 담고 있습니다. 네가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이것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를 향한 불신을 뜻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 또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물이 없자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말하기로 여호와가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여러분은 이런 경험을 한 적은 없으십니까? 저는 성경 읽으면서 이렇게 출애굽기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흉을 많이 봤습니다. 야, 나 같으면 이렇게 하지 않을 것인데, 지금 몇 번이나 지금 경험을 하고도 어떻게 이런단 말인가? 막 흉을 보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는 모태신앙이고 중학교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구원의 은혜에 감격을 했습니다. 이후로 열심히 교회를 섬겼습니다. 학생회나 찬양대나 열심히 섬겼습니다. 각종 봉사도 했습니다.
주일 예배는 물론이고 부모님 따라서 학생이 수요 예배도 오고 새벽기도까지 다녔습니다. 저는 스스로 신앙이 대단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은 시련을 당해보기 전에는, 시험을 당해보기 전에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여러분 보기엔 다 대단한 신앙처럼 보죠. 누가 한번 쿡 찔러 보십시오. 그러면 이게 어떤 내 안에 뭐가 나오는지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수제자 베드로가 예수님 세 번 부인하리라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하나님, 돌이 금덩이가 되게 해주세요. 돈다발이 하늘에 쏟아지게 하세요. 이 복권 1등 당첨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있습니다. 학창시절에 아버지가 사업에 부도가 나고 우리 집은 알거지가 됐습니다. 그야말로 알거지 됐습니다. 집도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 버리고 시내에서 떨어진 좀 외진 곳에 사글세로 그렇게 살아 있습니다. 저희 아버님은 고향교회에 아주 최연소로 장로님 되신 분이고요. 일평생 교회를 섬기셨는데 온유한 성품으로 인하여 교회에서 그야말로 제가 보기도 천사처럼 그렇게 존경을 받으셨습니다. 장사하느라 피곤한 중에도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으셨습니다. 이렇듯 존경받고 했던 장로님이 부도가 나서 빚에 시달리기까지 했으니까 그 체면이나 그 모습이 어땠겠습니까? 저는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장로님의 가정에, 참 예수님 잘 믿는다고 하는 장로님 가정에 이럴 수가 있단 말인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기는 하는가? 이런 항변을 했습니다. 저 역시 알고 보니까 불평하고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과 조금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장 이 어려움을, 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기도가 그런 것이었습니다. 저녁에 책상에 돌덩이 하나 얹어놓고 하나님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이 돌덩이가 금덩이가 되게 해주세요. 뭐 돈다발이 하늘에서 쏟아지게, 그래야 이게 경제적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복권 한 장 사서는 이 복권이 1등 당첨되게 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제가 어려서 그렇게 했을까요? 뭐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람이 다급하면은 이런 기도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되지를 않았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 안 돼서 제가 나중에 아주 항복을 했습니다. 하나님, 다듬으십시오. 고생시키면 고생하겠습니다. 더 이상 돌덩이가 금덩이 되게 그런 기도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족들 굶게는 하지 마십시오. 굶기지는 마십시오. 여러분, 이 기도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건 당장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그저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 돌덩이가 금덩이 되게 해주세요. 복권 당첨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경제가 어려우면 더 간절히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용할 양식 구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제게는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죄된 본성은 하나님 의지하기보다도 내 손에 든 것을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 손에 뭔가 있어야 안심이 되지 하나님 의지하지를 잘 않습니다. 그래서 하루분치 양식 구한다, 이게 쉽지 않습니다. 하루분치 양식으로는 불안하다는 거예요. 불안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못 믿겠다는 거죠. 오늘 본문 바로 앞 출애굽기 16장에 기록된 만나 이야기가 바로 그 얘기입니다. 광야에서 음식이 떨어졌습니다. 한 한 달쯤 된 것 같습니다. 출애굽한 지 한 한 달쯤 되었는데 음식이 떨어졌습니다. 그때도 백성들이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막 진영 사면에 막 내리도록 그렇게 해주셨고, 아침에는 이슬 같은 게 내리게 하셨는데 그게 바로 만나입니다. 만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만나를 하루 분치만 거두게 하십니다. 얼마치요? 하루 분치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고 합니다. 그날 다음 건 남겨두지 말라고 합니다. 어떨까요? 내일 염려하는 사람은 결코 하루 분치를 거두지 않았을 겁니다. 내 손에 쥐어야 안심되는 사람은 나가서 막 죽자고 이 광야에서 음식 들었는데 한 거 조금만 더 끌어모아야지 막 끌어모았습니다. 그걸 또 편안하게 먹었을까요? 거둔 것을 마음껏 먹지도 못했습니다. 조금 먹고 아껴놔야지, 아껴놔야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껴뒀습니다. 혹시라도 만나 내리지 않으면 어떨까 하고는 걱정이 되어서 다 먹지도 않고 아껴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아껴두고 남겨둔 건 다 썩어 냄새가 나고 벌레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만나 이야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매일 누구를 의지하라고요? 하나님 의지하며 살라고 그렇게 한 겁니다. 그걸 가르치게 합니다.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친 겁니다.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닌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지성소, 성막 가운데 뜰이 있고 성소가 있고 가장 거룩한 지성소가 있는데 그 지성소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법궤라고도 하죠. 이 언약궤, 그게 하나님의 상징인데 그 언약궤 안에 하나님께서 세 가지를 넣어두게 하셨습니다. 장로고시 칠 때 많이 시험이 제천은 나오는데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절대로 이건 잊으면 안 된다. 가장 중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언약궤 안에 넣어서 보관함으로 기념을 삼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첫 번째로 언약궤에 들어가도록 지정한 게 뭔가 하니까 만나 담은 항아리입니다. 한오멜 하루분치의 만나를 담은 항아리를 언약궤에 보관하게 하셨습니다. 매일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 중요하다는 거. 일확천금을 꿈꾸지 마시고 일용할 양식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일용할 양식 구하는 것은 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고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겠다는 신앙의 결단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게 일용할 양식이거든. 제 기도가 달라졌습니다. 일용할 양식, 그날 그날 필요한 걸 이제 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비로소 저의 기도에 응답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10가지 구하면 10개, 100가지 구하면은 90 몇 개가 아니고 100개, 100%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한꺼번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지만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 제 기도를 들으시고 내 앞에 있는 문제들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제가 체험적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로 치겠나이다. 여러분, 개혁주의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비결은 세 개뿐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은혜의 방편은 세 개입니다. 뭘까요? 기도, 말씀, 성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받는 방법은 뭐라고요? 기도, 말씀, 성례, 이것뿐입니다. 기도할 때에 성령이 역사하고, 말씀이 선포될 때에 성령이 역사하고, 주님의 뜻과 잔을 참여할 때에 성령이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중에 제일 좋은 게 성령 아닙니까? 여호와께서 부르짖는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5절과 6절 상반절 또 한번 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백성 앞을 지나서 가는데 지팡이 손에 잡고 장로들 데리고 가라. 그리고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에 내가 너와 함께 있을 테니까 네가 그 반석을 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자기를 원망하고 돌로 치려고 하는 백성들, 그 백성들 가운데로 앞으로 지나가는 게 쉬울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마귀가 가진 무기는 거짓된 두려움입니다. 진짜가 아니라 거짓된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자체가 하나님 주신 게 아닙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두려움을 막 심어줘. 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너 쫄딱 망한다면서 막 거짓말을 막 두려움을 심겨줍니다. 그래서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방해를 합니다. 여기에 놀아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마귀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대적해야 할 존재다. 꼭 기억하십시오. 두려움이 들 때, 아, 요놈이야, 마귀가 좀 장난치는구나. 장난치는구나. 싸워야 돼. 하나님의 말씀이라면은 죽으면 죽으리라는 자세로 나가면은 이 마귀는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이스라엘 백성 앞을 지나서 장로들을 데리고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으로 갑니다. 그냥 호렙산에 있는 아무런 반석이 아니라 그 반석이라, 정관사 들어서 그 반석이라고 하나님께서 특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반석이라 했을 때에 모세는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모세가 백성 앞 지나서 하나님이 하신 그 반석을 지팡이로 치니까 그래서 물이 나와서 백성들의 목마름을 해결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께서 하필이면 왜 물도 없는 르비딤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을까요? 왜 그때 또 거기에 도착하게 하셨을까요? 광야 생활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 우리의 모습이 이렇구나, 우리 얼마나 부족한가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은 얼마 안 지나 곧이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언약을 체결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스라엘이 훌륭하고 참 뛰어난 백성이어서 그들과 하나님의 언약을 체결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알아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건 역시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거나 선하거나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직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목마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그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해주셨습니다. 근데 신약의 사도 바울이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삶을 쭉 이야기하면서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는데요. 고린도전서 10장 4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마디 읽습니다. 시작. 성경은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신 물을 설명하는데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 홀로 걸어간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반석이 누구라고요? 곧 그리스도시라. 놀랍게도 모세가 지팡이로 그 반석을 쳤는데 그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구약의 제물도 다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훗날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실로암에서 물을 길러서 성전에 갖다 붓는 그렇게 오가는 행렬을 향하여 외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거기 갈게 하시는 나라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고 하셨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진짜 그 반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광야에서 그 반석은 물을 나왔는데 먹으면 잠시 뒤에 또 목마르지만은 예수님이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몸이 찢기심으로 생수의 강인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 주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지 않았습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러분, 매를 맞아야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 믿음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를 범한 우리가 매를 맞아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지팡이를 그 반석이신 그리스도를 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심은 우리의 죄악을 대신 담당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시며 피 흘리시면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피 흘리심으로 그렇게 목마르신 것입니다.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우리를 위하여 흘리시고는 다 이루었다라고 하시며 운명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이 질문은 단지 출애굽 당시 르비딤에서만 울려 퍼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광야와 같은 인생길 갈 때에 때로는 가정의 문제야, 때로는 질병의 문제야, 때로는 경제적 어려움 등을 만나지 않습니까? 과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긴 하는가? 하나님이 계시긴 한 것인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몸이 찢기시고 피 흘리신 주님을 생각하십시오. 저도 아버지 사업에 실패하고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이 계시긴 한 것인가? 하나님 우리가 그냥 사랑하긴 한 것인가? 흔들릴 때에요. 그때 붙잡은 것이 반석 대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게 하나님께 막 원망하면서 교회를 떠나지 않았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이시라면은 우리 가정에 주어진 삶의 문제도 무언가 하나님 뜻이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된 겁니다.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님, 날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 이게 분명해야, 이게 분명해지면은 구도자에서 헌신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분명해야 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광야길을 홀로 걸어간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따라다니는 신령한 반석이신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걸음걸음 함께 하셨습니다. 이것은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뜻이 뭐죠? 임마누엘, 엘 하나님, 우리, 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다. 임마, 임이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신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을 보내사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안 될 땐 탄식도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흔들릴 때 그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주님은 오늘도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주님으로 모심으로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안과 성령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